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23장 50절부터 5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공회 의원으로 선하고 의로운 요셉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그들의 결의와 행사에 찬성하지 아니한 자라. 그는 유대인의 동네 아리마대 사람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그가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여 이를 내려 세마포로 싸고 아직 사람을 장사한 일이 없는 바위에 판 무덤에 넣어두니. 아멘. 어제의 말씀은 제3시, 그러니까 오전 9시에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6시간 동안을 십자가 위에서 고통을 당하시고 제9시 오후 3시에 돌아가신 예수님, 그 6시간의 고통이 끝나고 운명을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아들의 지위를 회복하시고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라고 마지막 외치시고 운명하신 것을 어저께 또 말씀이었습니다. 역사상 가장 잔인하고 가장 무서운 광경을 구경하러 온 무리들이 다 떠난 그 골고다 언덕 부근에 그 시간에도 예수님을 아는 사람들과 갈릴리로부터 온 예수님을 따라온 여인들은 끝까지 남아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공회 의원으로 선하고 의로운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숨은 제자입니다. 그는 산헤드린 공회 의원의 일원으로 예수님에 대한 그의 평결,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자라는 평결에 동의하지 않았다라는 말씀을 합니다. 그는 유대인의 동네 아리마대 사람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사람이다라고 본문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빌라도에게 또 가서 예수님의 시체를 십자가에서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고 그렇게 또 요청을 하고 허락을 받아서 십자가에서 내려서 이제 장사하기 위해서 예수님의 예수님의 시신에 세마포로 싸고 아직 사람이 장사한 일이 없는 바위를 판 무덤에 장사했다라고 하는 말씀이 오늘 말씀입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믿음의 가치를 어디 두고 살아야 하는지를 알게 합니다. 믿음의 가치를 어디에 두고 살아야 하는가 라는 것을 아는 것은 아주 중요하고 소중한 일입니다. 예수님은 유대 사회에서 기득권자가 되어버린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 유대 사회의 지도자들은 교만하고 위선적일 뿐만 아니라 탐욕스러워서 경건을 자기들의 이익수단으로 삼고 봉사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들의 이익을 챙기는데 급급한 수단으로 사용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어려운 이웃을 도와주는 목적에 있지 않고 자기들의 부요를 챙기는데 그 목적을 삼았다라고 예수님으로부터 책망을 듣고 그들의 그러한 행동에 대해서 악하고 그것은 죄다라는 질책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율법을 가장 잘 알고 또 가장 그렇게 율법을 지키며 산다라고 하는 바리새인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 장로, 공회의원들을 예수님이 위선적인 위선자들이다라고 말씀을 하셨을 때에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도리어 깨닫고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미워하고 비난하고 죽이고자 하여 그렇게 또 모의를 하고 평결을 했다라는 말씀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요셉은 이러한 불의와 결의와 그러한 행사에 참여하지 않은 사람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무리들 가운데에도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듣고 또 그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는 사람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들은 믿음의 가치를 알고 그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었기 때문에 그러한 평결에 동의하지 않고 의로운 또 행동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의 가치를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고 또 그렇게 살아갑니다. 매일 그래서 그 예수님이 하신 말씀, 성경 말씀을 믿고 거기에 또 가치를 두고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알기는 알되 머리로 알고 지식적으로 알고 권위적으로 알고 오랜 습관적으로 안 것이 아니라 가슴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내 삶의 주인으로, 내 삶의 구주로 고백하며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예수님의 말씀, 복음의 가치를 두고 살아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는 것이죠. 무턱대고 믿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말씀을 펴놓고 그 말씀을 읽으면서 믿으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공회 의원이었지만 그 모든 단체에서 그가 속해져 있는 공동체에서 모든 사람들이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지 않았지만 또 그런 불의한 일에 악한 일에 함께 했던 그런 사람들이지만 그럼에도 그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 믿음의 가치가 어디에 있는지 어디에 두고 살아야 되는지를 알았기에 하나님의 숨은 제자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그렇게 살아갔던 사람이라고 오늘 본문에서 소개를 하고 있죠. 두 번째는 예수님의 권위는 하나님의 나라가 선포되어지는 권위임을 알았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늘나라의 가치를 들고 삶에서 행함으로 몸소 실천하며 삶을 사셨던 분입니다. 이스라엘 지도자들과 유대인들이 믿지 않았고 몰랐던 것은 바로 예수님의 권위였죠. 그래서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과 바리새인들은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더 잘 가르치고 그 자신들의 말씀으로 삶으로 지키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유대 사회의 기득권자가 되어버린 바리새인들의 위선적인 삶을 책망을 하시면서 백성들에게 너희는 저희가 하는 말은 듣되 저희가 하는 행동은 본받지 말아라 라고 말씀을 하셨던 것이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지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성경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성경 말씀을 믿고 삶으로 살아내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는 것이죠. 예수님의 권위는 인간적인 권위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가 선포되어지는 권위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공회의원으로 선하고 의로운 요셉이라 하고 하는 사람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예수님의 숨은 제자가 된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권위는 하나님 나라가 선포되어지는 권위가 있음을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사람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권위는 하늘로부터 온 권위요 예수님으로부터 하늘나라가 선포되어진다라는 것을 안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것은 사람은 누구나 자기가 속해져 있는 집단이 있습니다. 단체가 있습니다. 그 집단이나 단체 속에서 힘들지 않게 생활을 하려면 같이 단체 행동을 하게 마련입니다. 이 당시 유대 사회의 불의한 지도자들 속에서 혼자서만 달리 행동을 하거나 그 집단이나 단체와 반대 행동을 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필시 왕따를 당하거나 아니면 불이익을 당할 수도 있는 그러한 행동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문에 나오는 공회의원 요셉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죽이자고 하는 불의한 평결에 동의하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공회의원 요셉은 자기가 속해져 있는 집단에서 불이익을 감수하고 또 자기가 당할 수 있는 어려움도 감수하며 예수님의 숨은 제자로 죽어서 영벌이 아닌 영생의 길을 택하고 예수님의 권위를 알아서 하늘나라를 기다리며 하늘나라가 선포되어지기를 기다리는 그런 권위를 알았기 때문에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갔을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예수님의 권위는 하나님 나라가 선포되어지는 권위임을 알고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며 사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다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세 번째는 예수님의 숨은 제자로 장례를 치릅니다. 빌라도에게 직접 가서 예수님의 시신을 내려 장사를 치를 수 있도록 허락해 달라고 말합니다. 지금까지의 요셉은 숨은 제자였습니다. 드러내지 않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그렇게 따랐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제 운명하시고 제자는 스승이신 예수님의 말씀을 또 한번 생각해 보았을 것입니다. 회개는 히브리어로 슈브라고 합니다. 잘못해서 돌이켜 되돌아가는 것 또는 과녁에서 빗나간 것을 회개라고 말을 하죠. 요셉은 그동안 자신이 숨은 제자로 살아온 것에 대해 회개를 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과거의 소극적인 태도, 삶에서 이제 예수님이 운명하시자 적극적으로 변하는 모습이 오늘 본문에서 나옵니다. 적극적으로 나서서 예수님의 시신을 달라고 빌라도에게 가서 허락을 요청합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내려 세마포로 싸고 아직 사람을 장사한 일이 없는 바위의 판 무덤에 넣어 안치합니다. 요셉은 공회 의원으로 자기의 신분, 자기의 위치에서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 예수님의 장례를 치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면서 장례를 치릅니다. 성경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우리가 또다시 한번 깨닫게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고 말씀을 가르쳤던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또 살아가는 존재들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제자들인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위해서, 하늘나라를 위해서 자기의 위치에서 각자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합니다. 우리는 복음을 전파하고 다른 사람을 인도하고 가르치려면 하나님 말씀으로 늘 든든히 서 있어야 됩니다. 말씀으로 충만해야 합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말씀을 읽자, 통독하자, 그리고 10주간 매주 또 수요일마다 성경을 공부합니다. 저와 여러분들 말씀 속에서 말씀을 펴놓고 묵상하며 그 말씀 속에서 예수님이 하셨던 그 복음의 메시지를 통해서 오늘도 각자의 삶에서 주시는 음성을 들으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요셉이라고 하는 공회의원이 이렇게 삶에서 행할 수 있었던 것은 예수님의 말씀을 붙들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을 믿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늘나라를 기다리는 숨은 제자였지만 이제는 드러내서 적극적으로 예수님의 장례를 치르는 모습을 보게 되죠. 왜냐하면 말씀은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나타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에 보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성령이 충만한 하늘나라의 권세가 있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붙잡았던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오늘도 살아가실 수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 교회의 비전이 예말 기선입니다. 한 사람이 한 사람을 전도하고 성경을 매일 일독하자, 또 성경여행 10주간을 하자, 많은 분들이 또 그렇게 동참을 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묵상할 때 우리의 믿음의 가치를 예수 그리스도에게 두시고 예수님의 말씀을 하늘나라 영생의 권위가 있는 말씀임을 믿음으로 예수님의 말씀에 순복하시고 사시는 하늘나라를 소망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져서 오늘 하루도 행복하게 말씀 속에서 걸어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과 구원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친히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그 말씀 가운데 오늘도 생명을 주시고 그 말씀 가운데 하늘나라의 소망을 주시는 것을 감사드립니다. 그리스도인들이 하늘나라의 복음을 전파하며 가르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영혼 구원을 위해서 삶에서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는 주님의 사랑을 깨닫는 하루가 되어지기를 원하오니 주님의 은혜의 손길로 저희들을 도와주시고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오늘도 귀하신 말씀 가운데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공동기도문 1번 예배입니다. 우리 예배를 받기에 홀로 합당하신 창조주 하나님, 말씀삶 공동체가 주님을 예배할 때마다 영광을 받으시고 삼위일체 하나님의 임재와 현존으로 응답하옵소서. 예수님이 지금 찾으시는 예배자들이 훈련되어 일어나게 하옵소서. 교회에 함께 모여 우러르는 공예배의 거룩한 감동을 세상에 흩어져 섬기고 나누는 삶의 예배로 살게 하옵소서. 아멘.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몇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지금 들은 말씀이 내 삶으로 이어지게 하옵소서. 한 사람이 한 사람을 품고 기도하고 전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넘치게 하소서. 토요일 날 있는 전 교구 성도님들 한 650여 명 되고 차량이 15대가 움직이는데 하나님께서 가을 소풍길을 안전하고 평안하게 다녀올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13일까지 미국 애틀란타 잔스크리스 교회에서 집회하시는데 교회와 또 성도님들에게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건강하고 평안하게 잘 인도하시고 돌아오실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가을 또 말씀 사경회가 26일부터 28일까지 김광태 목사님 또 인도로 저희들이 또 은혜를 받겠습니다. 또 성도님들이 풍성한 은혜를 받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진행되어지는 양육반 또 성경 여행 10주간 등을 통해서 말씀에 큰 축복이 임할 수 있도록 위해서 이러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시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을 아뢰신 후에 삶의 자리로 돌아가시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구원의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주님이 주신 말씀을 통하여서 또한 다시 한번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을 돌아봅니다. 우리의 믿음의 삶의 가치를 어디에 두고 살아야 하는지, 믿음의 가치를 어디에 두고 살아야 하는지 주님께서 이 시간에도